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hort-channel effect가 모스펫의 output resistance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모스펫의 아웃풋 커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경우에는 브이디가 브이지-브이티가 되는 시점부터는 일정하게 saturation 된 값을 가지지만, 우리가 이미 많은 강의에서 배웠듯이 실제로는 drain current가 saturation 되지 않고 점점 점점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다가 일정 전압 이상이 되면은 hot carrier가 발생하면서 급격하게 current가 증가하는 구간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더 큰 브이디를 가하게 되면은 snapback 현상까지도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output resistance 값을 정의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output resistance의 정의는 drain 전류의 변화에 따라서 drain 전압이 얼마나 변하는지, 즉 이 그래프의 기울기의 역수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output resistance가 어떻게 바뀔지 예상해 보면은, 첫 번째 drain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는 기울기가 크기 때문에 output resistance 값이 작을 것이며, 이 중간 구간에서는 기울기가 작기 때문에 다시 어느 정도 큰 값을 가질 테고, 다시 기울기가 커지면서 output resistance 값은 작아지는 이러한 경향성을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drain 전압에 따라서 output resistance의 값을 한번 plot을 해보면요. 다음과 같은 경향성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값이 작은 구간이 있다가 어느 정도 큰 값을 가지게 되겠고, 다시 작아지는 구간이 나오게 되겠는데요. 이 첫 번째 구간에서는 drain 전압이 작기 때문에 이 drain 전압의 영향은 크지 않습니다. 다만 drain 전압 때문에 발생하는 channel length의 변화, 즉 effective gate length가 변화하면서 발생하는 이 output resistance의 변화가 첫 번째 구간에서 존재를 하겠고요. 두 번째, drain 전압이 어느 정도 커지게 되면은 우리 DIBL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DIBL 현상 때문에 output resistance가 영향을 받겠고, 마지막으로 큰 drain 전압이 걸렸을 때는 hot carrier가 발생하면서 이러한 output resistance의 또 변화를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output resistance는 우리가 이미 전자회로 시간에 간단한 증폭기 회로 같은 것들을 설계하면서 아마 배우셨을 텐데, 우리가 증폭기의 gain 같은 것들을 계산해 보면은 output resistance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도 이미 배워서 아실 겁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output resistance 특성이 drain 전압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어떤 경향성을 가지게 되는데, 각각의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유도했던 모델들을 참고해서 output resistance에 대한 모델을 유도해보고 그 경향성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velocity saturation을 고려하였을 때 saturation 된 drain current의 값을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라고 유도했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drain 전압을 인가를 하게 되면은 drain 쪽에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됩니다. 따라서 effective한 gate length가 짧아지는 효과가 만들어지고, 이것을 우리가 channel length modulatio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drain 전압에 의해서 변화된 gate length의 길이 델타 L도 우리가 앞에서 quasi 투디 모델을 유도해서 델타 L의 길이를 다음과 같이 얻어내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수식을 합쳐서 channel length modulation 때문에, 즉 drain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 이렇게 effective한 gate length가 바뀌는 효과 때문에 output resistance가 어떻게 바뀌는지 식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hannel length modulation이 발생한 상황에서의 drain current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할 텐데요. 원래 saturation 된 drain current 식에 gate length가 델타 L만큼 감소하기 때문에 L 빼기 델타 L로만 바꿔주면은 channel length modulation을 고려한 drain current의 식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 우리가 유도했었던 saturation 된 drain current와 우리가 channel length modulation을 고려했을 때의 drain current의 비를 한번 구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구해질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브이디-브이티가 이제 브이디 sat이라고 정의를 한다면은 다음과 같이 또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원래는 saturation 되어야 될 drain current가 channel length modulation 때문에 얼마나 증가하는지는 다음과 같은 항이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항을 잘 보시면요. 델타 L이 분자에 있기 때문에 매우 작은 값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분모에 L이 있고 델타 L이 있으니까 아마 일보다는 충분히 작은 값이 될 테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마 미적분학 시간에 급수를 배울 때 뭐 일 빼기 x분의 일은 뭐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쭉 나가는 이런 무한급수 형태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아마 배웠을 겁니다. 따라서 이 관계에서 x가 지금 매우 작은 값이기 때문에 뒤쪽에 차수가 높은 항들은 전부 다 무시를 하고요. 따라서 일 빼기 x분의 일이 일 더하기 x로 근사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아마 이미 배우셨을 겁니다. 따라서 이 관계를 이용을 하면요. 우리가 근사하여서 일 더하기 다음과 같은 항으로 표현을 바꿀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 싶은 output resistance의 값인데요. 지금 channel length modulation이 발생하는 구간, 즉 drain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의 output resistance 값에 일단 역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수 값은 이걸 직접 구할 수는 없고 우리가 앞에서 유도한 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항으로 한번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항은 우리가 이 수식으로부터 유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수식을 우리가 델타 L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겠고요. 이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고, 두 번째 브이디와 이 델타 L 사이의 상관관계는 우리가 앞에서 quasi 투디 모델에서 유도했던 다음과 같은 식을 우리가 양변을 또 미분하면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sine hyperbolic function을 미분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미적분학 시간에 배우셨을 겁니다. 다음과 같이 관계를 이용해서 미분 한번 해보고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지금 궁금한 점은 drain 전압에 따라서 output resistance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drain 전압이 해당하는 항만 우리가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 두 번째 항이 더 크다라고 가정을 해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output resistance 값의 역수값이 각각의 항으로 우리가 곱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 여기서도 drain 전압이 포함된 항만 우리가 집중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최종적으로 우리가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겠고요. 결국 나머지는 전부 다 상수값이고 drain 전압에 비례해서 output resistance 값이 증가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즉 drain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는 channel length modulation 때문에 effective한 gate length가 짧아지고 그러한 효과들 때문에 drain 전압에 비례하여서 output resistance가 점점 점점 증가하는 이러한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Drain 전압이 점점 더 커지게 되면은 DIBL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DIBL 현상이 발생한다는 뜻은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듯이 브이티가 감소한다는 뜻이 되겠고요. 따라서 drain current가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DIBL 현상이 발생할 때 output resistance 값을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다시 한번 역수 값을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와 유사하게 우리가 두 가지 항으로 나눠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이티가 바뀜에 따라서 drain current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생각해 보려면요. 우리가 앞에서 velocity saturation 모델을 통해서 유도했던 식을 우리가 근사를 해보면요. 여기 플러스 일을 무시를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근사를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우변을 우리가 브이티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이 첫 번째 우리가 구하고 싶은 브이티에 따라서 drain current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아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식으로 결정이 되겠고요. 이 두 번째 drain 전압이 바뀜에 따라서 브이티가 어떻게 바뀌는지는 우리가 앞에서 DIBL 강의에서 유도를 했었습니다. 델타 브이티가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가진다라고 유도를 했었죠. 따라서 델타 브이티가 다음과 같고 브이티라는 것은 결국은 원래 브이티에서 델타 브이티만큼 감소를 하는 것이니까 결국 브이디가 변함에 따라서 브이티가 바뀌는 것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두 수식을 곱하고 역수를 취하면은 최종적으로 DIBL 때문에 발생하는 output resistance의 변화에 대한 식을 유도를 할 수 있는데 이 식을 보시면 결국 브이디에 대한 항이 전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drain 전압이 바뀌어도 output resistance 값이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즉 DIBL 현상이 발생하는 이 중간 정도 크기의 VD 구간에서는 output resistance 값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drain 전압을 더 크게 가해주게 되면은 impact ionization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 electron과 hole 쌍이 급격하게 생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substrate current가 발생을 하게 되겠고요. 이렇게 생성된 hole들이 body 쪽에 모이게 되면은 body 쪽에 potential을 점점 증가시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쌓여진 hole들이 만들어내는 potential 때문에 브이티가 감소를 하게 되겠고요. 결과적으로 drain current가 증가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브이디가 증가하면서 drain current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 과정이 매우 급격하게 impact ionization 현상 때문에 일어나기 때문에 output resistance 값은 점점 감소하는 경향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수식적으로는요. 앞에서 우리가 유도한 것 같이 hot carrier 때문에 발생하는 output resistance 값의 역수를 우리가 각각의 항을 분리를 해서 유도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과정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결과만 한번 살펴보면은 우리가 앞에서 impact ionization 현상에 대해서 모델을 만들 때 봤었던 항들이 군데군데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수식을 잘 보시면요. 결국 브이디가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Output resistance 값이 감소한다. 즉 매우 큰 브이디를 인가했을 때는 output resistance 값이 substrate current가 증가되면서 body potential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브이티를 떨어뜨리고 drain current를 증가시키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에 의해서 output resistance 값이 감소되는 이러한 경향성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것을 요약해보면 output resistance라는 값은 우리가 회로 설계할 때 그 회로의 동작을 결정하는 중요한 파라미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파라미터가 우리가 인가해주는 drain 전압의 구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고요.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drain 전압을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회로의 동작 특성 역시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drain 전압에 따라서 output resistance가 변하는 경향성을 우리가 이전에 유도했던 모델들을 이용을 해서 대략적으로 이해해보는 시간을 이번 시간에는 가져보았습니다.